최근 박지현 가수의 소속사와의 계약이 오는 9월 1일 만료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음악 및 방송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재 박지현의 소속사인 로또와 트랄랄라 브라더즈는 아직 새로운 계약에 대한 공식 발표를 하지 않은 상태이며, 이로 인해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다양한 추측이 나돌고 있습니다. 특히 박지현의 계약 만료 소식은 TV조선과 MBN 간의 경쟁 구도에서 더욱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TV조선의 시청률이 눈에 띄게 하락한 반면 박지현은 그동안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꾸준한 인기를 누려왔기 때문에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가 TV조선보다 더 큰 엔터테인먼트 회사와 계약을 맺어 그의 경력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 만료로 인해 박지현이 어떤 선택을 할지에 대한 논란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TV조선과 MBN 사이에서 그가 어느 쪽을 선택할지 아니면 전혀 새로운 길을 걸을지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박지현의 매니지먼트 팀은 신중하게 여러 옵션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미래를 위한 최선의 결정을 내리기 위해 심도 깊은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번 결정이 박지현의 음악적 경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고 있으며 그가 올바른 선택을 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특히 박지현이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 큰 무대에서 자신의 재능을 펼칠 수 있기를 희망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박지현의 계약 만료와 관련된 이슈는 단순히 음악 산업에 그치지 않고 방송업계 전반에 걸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선택이 TV조선과 MBN 간의 경쟁 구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의 팬들이 그를 어떻게 지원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그가 선택한 길에서 어떤 성과를 이뤄낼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 만료는 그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그의 다음 행보가 음악 및 방송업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그의 선택을 주목하며 그의 미래에 대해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계약 만료가 다가오면서 그의 미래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TV조선과 MBN 사이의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 박지현이 어떤 선택을 할지가 업계의 중요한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TV조선의 최근 시청률 하락과 더불어 박지현이 더 큰 무대와 더 나은 기회를 찾을 수 있는 다른 엔터테인먼트 회사와 계약을 맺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매니지먼트 팀은 그의 커리어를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모든 옵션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편 박지현의 팬들은 그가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하기를 바라며 그의 결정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 큰 성공을 거두기를 기대하며 그의 미래가 더욱 밝게 빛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 만료와 관련된 논란은 음악 및 방송산업 전반에 걸쳐 큰 파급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지현의 결정이 TV조선과 MBN뿐만 아니라 다른 방송사들에게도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으며 그의 선택이 곧 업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박지현의 재계약 여부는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방향을 선택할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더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할 수 있는 환경에서 자신의 재능을 더욱 발전시키길 원하고 있으며 그의 다음 행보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선택은 그 자신뿐만 아니라 팬들과 업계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의 결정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리고 그 결과가 그의 커리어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새로운 도전을 통해 한층 더 성장하고 더 넓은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많은 이들이 그의 선택을 지켜보고 있습니다.